국민 여러분, 새로운 정부의 국정 운영이 베일을 벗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25일 만에 19개 부처 중 17개 장관 인선을 사실상 마무리하며 그야말로 속도전을 펼쳤는데요. 특히 눈에 띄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여당 현역 중진 의원들이 내각에 대거 포진했다는 점입니다. 과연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25일 만에 국토교통부와 문화체육관광부를 제외한 17개 부처 장관 후보자 인선을 마쳤습니다. 이는 인수위 없이 출범했던 문재인 정부의 55일과 비교하면 압도적으로 빠른 속도입니다. 새 정부는 한미 관세 협상 등 시급한 현안 속에서 조각의 시급성과 당정 간 호흡을 강조하며 빠른 인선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이번 이재명 1기 내각의 가장 큰 특징은 더불어민주당 현역 의원들이 대거 장관 후보자로 지명됐다는 점입니다. 김민석 총리 후보자를 포함해 무려 8명의 현역 의원이 발탁됐는데요. 이는 문재인 정부 1기 내각의 현역 의원 기용 5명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오늘 발표된 정성호 법무부 장관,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 후보자를 비롯해 정동영 통일부, 안규백 국방부, 김성환 환경부, 강선우 여성가족부, 전재수 해양수산부 의원이 이미 장관 후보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대통령실에도 강훈식 비서실장 등 민주당 의원 출신들이 합류하며 강력한 민주당 정부의 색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정성호 법무부 장관 후보자와 윤호중 행안부 장관 후보자의 인선은 정치권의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정성호 후보자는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시험 연수원 동기이자 38년 지기로 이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 관리 역할을 맡을 것이라는 관측도 나옵니다. 그는 과거 이 대통령의 재판 관련 질문에 공소 취소를 언급하며 큰 파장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두 후보자는 검찰과 경찰 사무를 지휘하며 검찰 개혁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록 온건파로 분류되지만 중진 의원들을 통해 민감한 개혁 과제를 매끄럽게 추진하려는 포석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번 인선을 통해 빠르고 강력한 국정 운영에 대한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여당 중진들의 대거 내각 진출이 긴밀한 당정 소통으로 이어져 국정에 속도가 붙을 것이라는 기대와 함께 여당의 정부 견제 기능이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공존합니다. 국민을 위한 일하는 정부가 될 수 있도록 새 내각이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쳐 성공적으로 안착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